안녕하세요, 쏨아트입니다. 오늘 몰드들 좀 나왔어요. 제가 몇 주째 포맥스로 몰드 만들어가지고 요런저런 거 막 만들고 있잖아요. 많이 힘들어. 아, 그래서 <laughs> 오늘은 있는 몰드 좀 써보려고 해요. 자, 오늘 뭐 해볼 거냐면요, 약간 그레이, 블랙 요렇게 마블링이 살살살 들어간 대리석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게 제가 좀 실험을 하면서 약간의 노하우가 생겼는데 오늘 공유를 해볼게요. 자, 미카 수성 아크릴 레진 나왔고요. 파우더와 리퀴드 이 대 일로 사용할게요. A 대 B 이 대 일. 제가 미리 여기다가 물을 넣어가지고 물 얼마나 들어가는지 다 재봤거든요. 그 물 양에다가 항상 했던 것처럼 오늘 칩이 안 들어가니까 일 점 칠 배 정도 했어요. 전체 양을. 그 일 점 칠 배 안에서 삼분의 이는 파우더, 삼분의 일은 리퀴드가 되는 거죠. 요거 같은 경우에 한 물을 넣어봤더니 뭐 오십에서 오십오 그 정도 필요해요. 그래서 뭐 일 점 칠 배 정도 되니까 한 구십 정도로 제가 잡았어요. 총량을. 그러면 총량이 구십이면 거기서 육십은 파우더, 삼십은 리퀴드가 되는 거죠. 제가 해보니까 얘를 화이트 상태에서 이 물감을 조금 넣어준 상태로 마블링을 요렇게 부어줄 거예요. 우리 아크릴 pouring 하듯이 마구잡이로 막 돌린다거나 막 요렇게 아무렇게나 해버리면, 왜 대리석 보면 어느 정도의 방향성이 있잖아요. 그거를 잘 살려주려면 너무 이렇게 아무렇게나 부어버리면 그 느낌이 잘 안 사는 거지. 뭐 그거는 그거대로 느낌이 있겠지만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리퀴드 삼십에 육십. 약간 덩어리를 이렇게 으깨주면서, 자, 이 블랙 잉크를요, 요 끄터리에다 진짜 조금만, 이 상태에서 막 붓는 게 아니라 한번 갔던 방향으로 이렇게 일자로. 어, 물기가 있었나 봐. 틀에 못 살아. 얘도 삼십에 육십 넣어줄게요. 아까 몰드에 물 양 재고 나서 물이 완전히 건조가 안 됐네. 얘는 이미 보이죠? 패턴? 마지막 얘, 얘는 좀 많이 들어가요. 리퀴드 오십오에 파우더 백십.
얘 하는 동안 얘가 다 굳은 거야. 이렇게 빨리 끝난다니까요. 이쁘네. 요렇게 아직 경화가 덜 됐을 때 요 가장자리를 요렇게 끝에가 아무래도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요거를 정리해주면 편해. 이렇게 잘 되거든 지금은. 근데 내일 되면 잘 안 돼요. 엄청 딱딱해지거든요. 깔끔. <gasps> 예쁘죠? 진짜 대리석 같지 않아? 그래, 이 정도면 괜찮지. 뭐, 그죠? 얘가 두 번째 했나? 어, 얘가 두 번째인데 얘 별로다. 딱 봐도. 요런 게 좀 나는 별로더라고요. 너무 이렇게 된 거. 괜찮아요? 멀리서 보면? 뭐 나쁘진 않네. 요게 조금 마음에 안 들지만 전반적으로 또 이런 데 예쁘잖아요. 요런 데. 다 내 새끼니까 이쁜 점을 찾아줘야 돼. 이쁜 점을 찾아서 이쁘다 이쁘다 해줘야 돼. 음, 넌 여기가 참 예쁘구나. 이렇게. 아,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사각사각 사각사각. 뭐랑 비교해야 되지 이거? 아무튼 좋아요. 음, 얘도 그 사이 말랐을까요? 아우, 이건 아니다. 요런 거. 요런 거는 리얼리티가 너무, 어우, 이거 좀 별로다. 그치만 엄마는 너를 사랑해. 이게 아크릴 pouring으로도 우리 대리석 효과를 내봤잖아요. 우리 깔때기 pouring도 해보고 하면서 좀 그때 생긴 노하우가 여기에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얘는 좀 아니다. 이게 랜덤하게 pouring이 되는 거라 딱 계획처럼 되지는 않아요. 약간의 노하우가 있을 뿐이지. 음, 얘 너무 이른가? 빼려면? 얘 빼보고 싶어. 빨리. 음. 여러분, 이렇게 제가 망치는군요 또. 음, 과욕이 부른 참사. 너무 잘 됐는데. 아, 속상해. 왜 그랬을까요? 왜, 왜 좀 참지? 왜 그걸 못 참고 이거를 부셔? 이걸 지금 깨먹을 일이냐고, 그럴 일이냐고. 너무 화딱지나니까 하나 더 만듭시다. 완전 동강이 났네. 이제 삼십 분 내로는 전 얘를 궁금해하지도 않을 거예요. 난 너가 궁금하지도 않아. 건드리지도 않을 거거든. 얘를 좀 사용을 해볼게요. 이십에다가 아예 블랙을 타줄게요. 블랙 많이.
사십. 아주 다크 그레이가 됐어요. 이렇게. 그렇죠? 아무래도 파우더가 흰색이다 보니까 아까처럼 블랙이 바로 나오진 않고 약간 흰색이 섞인 색이 되죠. 이거 해보고 싶기는 했는데 아주 그냥 강제로 하게 되네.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이제 충분히 기다려볼게요. 얘 봐. 딱딱해졌다고 이제 또 해. 그럼 큰일 나. 자, 이제 나 해봐도 되겠죠? 한 삼십 분 지났는데 나 무서워서 이제 못하겠어. 또 부러지면 난 진짜 울 거예요. 울 거야. 좀 이따 하면 되지 않냐고요? 궁금해. 그런 거죠. 아들인지 딸인지 밝혀주는 날 되면 못 참겠잖아요? 태어나 보면 알 거를 갖다가 그냥 선생님 성별 언제 알 수 있어요? 엄마 닮았어요? 아빠 닮았어요? 무슨 색으로 준비할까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laughs> 비유 되게 이상해. 짜잔 따다다다따. 오, 너무 예쁘다. 이것을 만나려고 이것을 망친 거네. 우와, 예쁘다. 딱딱해. 내가 꽤 기다렸나 봐. 음, 얘를 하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요거 요거 두 개 너무 예쁘죠? 얘도 해볼까? 너무 무서워가지고. 얘, 내가 너를 오픈해도 되겠니? 괜찮네, 얘도. 오늘 다 뭔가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요거 해보라고 이런 거였네. 이음새도 너무 괜찮아요. 깨끗하고. 이쁘죠? 브라보 브라보. 얘네 두 개는 약간의 희생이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얘. 제가 실험했던 것도 갖고 올게요. 이렇게. 얘도 너무 그럴싸하죠? 이것도 괜찮죠? 특히 이런 거 해보고 싶었거든요. 부러뜨린 다음에 하는 거. 이렇게 강제로 하게 되네. <laughs> 근데 너무 완성도 괜찮죠? 음. 블랙을 많이 할 필요 없어요. 조금만 해가지고 이렇게 마블링을 만들어준 다음에 한 방향으로 이렇게 부어주면 결이 막 엉망진창으로 안 생겨. 제가 처음에 실험했던 게 이것도 괜찮기는 한데 막 요렇게 저렇게 이렇게 부어줬더니 조금 느낌이 다르게 나죠. 음. 그래서 아, 한 결로 부어줘야겠구나. 이게 더 낫더라고요. 음. 아주 많이 만들었다. 이렇게까지 많이 만들 일이었나? 내일 finished 오일 발라줄게요. 뭔가 대리석에 환장한 여자 맹기로 많이 만들었네요. 요건 또 뭐냐? 저희 아이들이 요새 포켓몬빵에 미쳐가지고 우리 동네 옆 동네 할 거 없이 돌아다니면서 아저씨 포켓몬빵 있나요? 요걸 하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빵 하나 케이스가 요렇게 생긴 거죠. 그래가지고 밤중에 갑자기 또 <laughs> 막 만들어봤어. 막 누르고 해갖고 뭐 그럴싸해요. 이거 미카 finished 오일 발라서 마감해줄게요.
대리석 같지 않아요? 계속 강조해. 연구했거든 나름. 이것도 괜찮죠? 음. 무늬들을 한번 봐봐요. 자연스러우면서도 인위적인 느낌 없이 약간 진짜처럼 보여지는, 나름 연구했다고. 우리 집에 있는 가장 비싼 비누예요. 사치스러운 비누죠. 있어빌리티를 위하여 가져왔어요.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와, 이걸로 만들 수 있는 거 정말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졸지에 이렇게 부러뜨려서 하는 투톤 이런 것도 많이 하거든요. 요거까지 해보고 너무 재밌었고요. 우리 다음번에 또 다른 실험 한번 해볼까요? 제가 그동안 또 연구를 좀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하셔서 쏨아트 새 영상 받아보시고요. 지금까지 쏨아트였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봐요.